한화호텔앤드리조트의 사이판 월드리조트는 남태평양 최대 규모의 워터파크와 다양한 해양 스포츠 액티비티 프로그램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. 하지만 지난달 태풍 사우델로르가 사이판을 강타하면서 섬 전체에 막심한 피해가 발생했고, 월드리조트 또한 일부 시설에 피해가 발생했습니다. 이후 임직원들의 적극적인 노력으로 현재는 모든 시설의 복구를 마쳤다고 하는데요. 더 플라자 황빛나 기자가 보도합니다.
태풍 강타 이후 사이판 월드리조트의 전 임직원들은 적극적으로 호텔 시설 복구에 집중했으며, 사이판 지역 리조트 중 가장 빠르게 모든 시설의 정상 가동을 시작했습니다. 월드리조트는 지상 십 층 이백오십구 개의 전 객실에서 모두 바다를 조망할 수 있으며, 체크인할 때 받는 골드카드로 식사, 워터파크 전 시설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올 인클루시브 패키지형 리조트입니다. 리조트 내에는 백오십여 가지의 음식을 제공하는 뷔페월드, 사이판 호텔 중 유일한 한식당인 명가, 해변에서 원주민 쇼를 즐길 수 있는 선셋 가든 등 네 개의 레스토랑을 비롯해 헬스와 스파, 정통 인도 마사지 등의 부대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리조트 내에만으로도 완벽한 휴가를 보낼 수 있습니다. 한화호텔앤드리조트 더 플라자 황빛나입니다.